테슬라 모델Y 주니퍼를 직접 타보면 그 변화가 정말 놀랍게 느껴집니다. 기존 모델 Y를 잘 아는 분이라면 진짜 같은 차 맞아? 라는 말이 절로 나올 거예요. 이번 모델은 출시 하루 만에 15,000대 계약이 몰리면서 SNS와 각종 커뮤니티를 뜨겁게 달궜습니다. 4월 출시 이후로는 매달 6,000대씩 꾸준히 팔리면서 올해 상반기 수입차 판매 1위를 차지했는데요. 가장 먼저 눈에 띄는 건 전면부 디자인입니다. 헤드램프가 마치 사이버트럭처럼 길게 이어지는데 이게 의외로 훨씬 세련되고 미래지향적인 분위기를 만들어줍니다. 뒷모습도 완전히 달라졌습니다. 세계 최초로 일체형 간접 반사등이 적용되었는데요. 브레이크를 밟으면 뒤쪽 전체가 붉게 빛나는데 멋뿐만 아니라 안전성도 크게 높아졌어요. 운전하면서 느껴지는 부분도 확실히 다릅니다. 예전에 모델 3 하이랜드가 나왔을 때 버튼식 방향 지시등 때문에 불편함 얘기가 많았잖아요. 이번 주니퍼에는 물리적인 스토크가 드디어 돌아왔습니다. 유럽 쪽 규제도 한몫했지만 결국 테슬라가 사용자의 손을 들어준 셈이죠. 핸들도 사이버트럭처럼 각진 형태가 아니라 둥근 일반형이어서 운전감이 훨씬 더 자연스럽고 안정적입니다. 실내로 들어가면 분위기가 완전히 바뀝니다. 특히 눈에 띄는 건 2열에 새로 추가된 8인치 디스플레이어입니다. 아이들이나 뒷좌석에 앉은 분들은 정말 반길만한 변화입니다. 게임도 즐길 수 있고 유튜브나 음악도 쉽게 틀 수 있죠. 블루투스 헤드셋까지 연결할 수 있어서 장거리 이동할 때 뒷좌석이 무척 조용해질 것 같네요. 주행 중에 가장 많이 놀라는 부분은 역시 정숙성입니다. 예전에는 노면 소음이나 풍절음이 크다는 얘기가 많았는데 이번 모델Y 주니퍼에서는 그런 소리가 거의 들리지 않습니다. 서스펜션 세팅까지 새롭게 바꿔서 전보다 승차감이 깔끔하고 부드러워졌다는 평입니다. 성능도 빼놓을 수 없습니다. RWD 모델 기준 복합 주행거리가 400km이고 롱 레인지는 최대 476km까지 갑니다. 히트 펌프가 들어가 겨울철에도 효율이 꽤 좋아요. 롱 레인지에는 LG에너지 솔루션의 3원계 배터리가 들어가 있어 1회 충전으로 최대 505km까지 주행할 수 있습니다. 가격도 궁금하실 텐데요. 기존 모델과 거의 비슷하거나 약간 오른 수준입니다. RWD 모델은 기존과 가격은 동일합니다. 롱 레인지는 6,314만원으로 215만원 정도 올랐네요. 마지막으로 런치 시리즈는 7,300만원 선입니다. 보조금까지 적용하면 RWD 기준으로는 4천만원대 중후반에도 구입이 가능하겠네요. 국가 보조금이 약 188만원, 여기에 지자체 지원까지 더하면 최대 500만원 정도 혜택을 받을 수 있네요. 차량에 대한 궁금하신 사항이 있으시면 언제든 저희 자이언트카로 문의주세요. 친절히 상담 도와드리겠습니다.